네, 오늘은 마이스토 머슬머신이라는 상품을 갖고 왔습니다. 알리에서 주문해서 그런지 상자가 온전하게 오진 않았어요. 약간 찌부돼 가지고 아, 찌그러지고 뭐 박살난 채로 받았습니다. 앞에 보시는 것처럼 차량이 이렇게 검은색 차량이 있고 밑에 어, 베이스가 있습니다. 스케일은 육십사분의 일 블랙아웃 에디션이라고 적혀있네요. 이렇게 사용하라고 그려져 있습니다. 네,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고요. 머슬머신이라고 양각으로 새겨져 있고 앞에는 프린팅으로 어, 포드 머스탱 RTR-X 그리고 차량 넘버 사십칠 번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이건 프린팅 되어 있어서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아, 밑에는 양각으로 이렇게 작게 사용 방법을 이렇게 알려주고 있고요. 어, 마이스토 로고가 있고 Made in China입니다. 그리고 차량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앞모습은 이렇게 옆, 뒤, 옆, 위, 아래 어느 정도 정성스럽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토미카나 핫휠과 다르게 여기 나사식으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전체가 고무 타이어고 휠은 크롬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굴러가는 거는 이 정도로 잘 굴러가고요. 아, 바퀴 폭은 앞뒤로 많이 차이가 납니다. 앞에는 작게, 뒤에는 크게, 그리고 두께도 많이 차이 나고요. 다이캐스트라서 이게 금속이에요. 어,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여기 그냥 도색으로 처리된 것 같고요. 여기 안에는 클리어 파츠인지 아니면 그냥 검정색인지 분간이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리어 램프는 이렇게 프린팅으로 도색 처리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무광이에요. 무광인데 어, 느낌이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고급지게 잘 도장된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유리창 같은 부분은 그냥 다 막혀 있어요. 어, 투명하게 해서 안에 있는 내부까지 보여주면 참 좋을 텐데 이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어, 본넷 같은 경우는 이게 플라스틱이에요. 다이캐스트는 나머지 이쪽 부분 금속들, 이쪽이 다 다이캐스트 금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충 토미카와 비교하면 길이나 뭐 무게는 비슷한 편이에요. 어, 그리고 스탠드 올렸을 때는 이렇게 올려진다고 합니다. 어, 예, 이렇게 올려지고요. 여기 밑에가 파여 있기 때문에 바퀴가 딱 안착이 되고 있어요. 앞뒤로 막 심하게 움직이지만 않으면 어느 정도 이렇게 고정이 되는 상태예요. 토미카 프리미엄도 이렇게 크롬으로 해줄까 말까 했는데 여기 마이스토에서 나오는 이 차량들은 좀 잘 해주는 편이네요. 뭐 굴러가는 거는 어, 잘 굴러가요. 네, 지금까지 마이스토 머슬머신을 개봉해 봤고요. 이 제품 시리즈가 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종류도 상당히 많은 편이었거든요. 현재 제가 구매한 곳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고 거기선 대략적으로 칠, 팔천 원, 뭐 저렴한 건 육천 원에 팔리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원하시는 차량 있으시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